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네, 열심히 연습을 하기는 했는데 이게 제대로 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아마 익숙하다, 많이 뵌 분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직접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16년 차 프리랜서 수어 통역을 하고 있는 권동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16년 전이면 더더욱 이 수어 통역사라는 직업 자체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직업이었는데 이 길을 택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가장 했을 때 즐거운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니까 수어를 할 때 가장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전공을 포기하고 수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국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어 통역사는 몇 분이 계시나요?
수어 통역사 활동을 하고 계시는 자격증을 이제 취득하신 분을 기준으로 하면 대략 1,900명 이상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정부 브리핑을 주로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의학 전문 용어, 특히 코로나19 이후에는 굉장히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모더나, 화이자부터 시작해서 저희도 이제 생소한 mRNA 백신 이런 것까지 해서 굉장히 낯선데 아나필락시스, 저희도 발음을 몇 번씩 연습을 하는데 이게 말로 하기도 힘든데 이런 건 수어로 어떻게 표현을 하시나요?
일단은 우리가 그 고유명사라 그래서 정해진 것들은 이제 수어에도 기역, 니은, 디귿, 아야, 어여 이렇게 자음 모음을 만들어서 쓸 수가 있어요. 뭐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명칭이다 보니까 손가락으로 써주는 이게 지문자라고 하는데 지문자를 써주는 경우가 있고, 말씀하신 대로 RNA 백신이나 혹은 그 아나필락시스 같은 내용은 상황을 설명해야 돼요. 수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눈에 보이게 설명하는 건데, 아나필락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 단어를 지문자로 쓰기보다 어떤 대표적인 증상이 있는지를 설명해주는, 구체적으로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해주는 방식으로 통역을 합니다.
수어를 직접 배워보고 싶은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런 기본 원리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TBS 세븐 김훈찬입니다. 이거를 수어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문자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저의 이름은 김훈찬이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한번 지문자로 써볼게요. 김, 훈, 찬 이렇게 소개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자음 모음을 손으로 표현을,
우리가 보통 필담이라고 종이에 쓰는 것처럼 이제 수어는 공간에다가, 여기가 공간이 자유롭잖아요. 여기에 필기를 하듯이 자음 모음으로 사용하는 것을 지문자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수어를 처음 사용할 때 이름을 소개할 때나 뭐 할 때는 지문자로 소개를 하곤 합니다.
코로나19라는 표현도 지금 현재는 일상이 됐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새로운 단어였어요. 그럼 이렇게 새로운 단어들이 생기면 어떤 기준으로 수어가 만들어집니까?
근데 2016년도 이전에는 이런 수어에 대한 논의들이 많지 않았어요. 근데 수어가 공식 언어로 인정받고 나서부터는 어떤 새로운 이슈, 워낙에 세상이 빠르게 돌아가다 보니까 새로운 단어, 이슈에 대한 단어들을 빨리빨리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 현재 국립국어원의 새 수어 모임이라는 곳에서 필요한 이슈가 되는 단어들을 수집하고 이제 공론화를 통해서 위원들이 모여서 대표 단어를 선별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현재.
네, 여기서 BTS의 수어 댄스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농인분들도 굉장히 호응이 좋다고 들었는데요. 직접 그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정선 씨 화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BTS 수어 댄스를 보신 농인분들의 반응은 어떠십니까?
농인분들이 다 환호하고 좋아하셨어요. 왜냐하면 BTS 안무를 보면 보통의 기존의 수어 노래들은 한글 가사에 맞춰서 수어를 더 씌워놨는데 이번에 BTS의 수어는 후렴구의 다나나나 부분에 멜로디에 맞춰 있어서 수어를 훨씬 보기가 편하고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어의 위상도 많이 올라가고 관심들도 높아졌어요. 그런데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말씀하신 대로 수어들이 요즘 많이 언론 매체에 많이 등장하면서 위상이 높아진 건 맞지만 청인들이 바라보는 농인에 대한 편견들이 좀 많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서 안타깝고요. 좀 더 농인들이 알 권리를 보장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맥락하고 비슷한데요. 보통 저희는 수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청각장애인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청각장애라는 말은 기능적 장애를 뜻하는 거고, 농인이라는 뜻은 문화적인 명칭을 의미하기 때문에 수어를 언어로 사용하는 사람, 농인이라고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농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군요.
그렇다면은 이 아까 알 권리를 말씀하셨는데 그 수어 통역사시잖아요. 그럼 수어 통역을 할 때 마스크를 안 쓰세요. 그 브리핑을 통역할 때. 그러면 마스크를 착용하면 안 되는 이유를 직접 설명을 해주십시오.
수어 통역사가 마스크를 벗고 통역을 하는 이유는 얼굴 표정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얼굴 표정은 수어에 있어서 문법과도 마찬가지여서 반드시 표정이 필요합니다.
수어와 농인에 대한 이해를 보다 좀 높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 시대 그리고 BTS의 수어 댄스 안무 등으로 수어에 대한 위상과 관심은 높아졌지만 아직 인식은 부족하다는 얘기까지 들어봤습니다. 16년 동안 수어 통역사로 일해 오시면서 가장 흔하게 접한 편견, 오해 같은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수어 통역사라는 그 일을 직업적으로 봐주시지 않고 봉사의 개념으로 보시는 인식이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16년이라는, 제가 일을 한 지 16년이 지나긴 했지만, 물론 작년에 코로나 이후로 워낙 인상이 높아져서 인식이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수어 통역이 봉사의 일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인식이 좀 달라지면서 수어 통역사를 꿈을 꾸고 계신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또 직업이 된다면 어떤 사명감을 가져야 하는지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통번역 등의 수어 통역 전문가가 되고 싶으시다면 주변에 농아인협회라는 기관이나 혹은 수어통역센터라는 기관 혹은 수어 전문 교육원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수어 교육 과정을 체계적으로 접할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한번 수어를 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청인 중심 사회, 음성 중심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 보니까 농인분들은 소리에 관한 정보가 모두 대부분 소외가 되고 있어서 내가 이러한 것들을 온전히 다 전달해야겠다라는 사명감만 있으시면 수어 통역사가 되시는데 좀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픽터뷰의 공식 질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삶을 바꾼 타인의 말 한마디가 있다면?
근데 어머니께서 예전에 항상 꾸준히 가다 보면 길이 나온다라고 항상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제가 수어 통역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이런 직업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께서 걱정을 좀 사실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16년 동안 하다 보니까 수어가 많이 알려지게 되는 것 같아서 어머니 말씀대로 꾸준히 하다 보면 길이 나오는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생존의 필수적인 정보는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수어를 통해 그 벽을 허물고 있는 권동호 수어 통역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